자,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먼저 물어볼게요. 요거 있잖아요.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. 요거 이거죠. 집어넣으면 되는 거. 이거 증명해 보신 적 있나요? 요 공식 왜 이렇게 나오는지 아시나요? 거의 이건 증명해 보신 적 없을 거예요. 여러분들은 이 공식이 왜 나오는지 궁금해하지 않으세요. 대부분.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요 계산도 굉장히 복잡하고요. 증명하는 거. 공부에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걸 증명한다고 수학 실력이 늘지 않거든요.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수학을 공부하는 태도예요. 공식들이 나왔을 때 이 공식은 왜 나왔을까? 조금 고민이라도 해보고 궁금해보려고 노력이라도 해야 되는데 그냥 공식 나왔어? 오케이! 이렇게 하고 다들 넘어간다는 거예요. 어떤 학생이 와가지고 교과서를 이제 보다가 어떤 이런 공식이 있는데 어? 이 공식은 왜 나왔지? 하고 이 공식을 자기가 직접 증명해본 학생이 만약 있다고 해봐요. 그 학생이 수학을 못할 수 있을까요? 저는 절대 그건 상상이 안 가거든요. 그래서 수학을 못하는 비법 중에 또 하나는 뭐냐면 공식들이나 무언가 수학적인 것들을 하나도 궁금해하지 않고 그냥 결과만 알려고 하는 학생들, 그러면 수학을 못하는 비법 중에 또 한 가지가 될 수 있는 거죠.